Corona Render 3.0 Max 2013에서 2020 버전까지 설치가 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V-Ray보다 Corona Render를 선호합니다. 그냥 개인적인 취향이에요. 예. 사용하기가 편하고 성능도 좋고 빠르고. 자, 여기 hotfix 2 있죠? 얘를 더블 클릭하셔서 실행합니다. 설치하기 전에 개인용으로, 공부용으로만 사용하세요. 정품은 돈 주고 사셔서 이 상업용 하시려면은 꼭 돈 주고 사셔서 쓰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큰일 납니다. 걸리면 회사 문 닫아요. 그러니까 공부용으로 개인용으로는 쓰시고 창업을 하신다 아니면은 내가 이걸로 갖고 상업용으로 돈을 벌려고 하신다 그러면은 가격도 얼마 안 비싸니까 꼭 정품을 구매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실행하시면은 I accept terms and 이게 나오죠. 클릭하시고 next. 예, 그냥 typical, 예, 그리고 예, typical, install. 설치가 쭉 진행이 됩니다. 엔비디아 AI denoiser가 여기 들어가 있네요. 3.0에는 이 V-Ray는 4.0 next 4버전 next 버전에 이게 들어가 있는데, 예. 좋은 게 뭐냐면 material library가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코로나 전용 재질입니다. V-Ray는 따로 얘 판매를 하는데 얘는 1.3기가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얘는 여기 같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코로나 사이트에서 다운을 받아 가지고 설치하는 식으로 좀 진행이 됩니다. 얘 용량은 얼마 안 돼요. 설치하면 이제 라이브러리가 나옵니다. 이 부분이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. 용량도 꽤 되고 라이브러리 그 파일도 꽤 많아요. 예. 자, installation finished 나왔습니다. Next 하고 Corona Render was successfully installed. Finish. 이제 패치를 할 차례입니다. 어떻게 하시냐면은 patches 폴더 있죠? 들어가셔서 맨 처음에 Corona Renderer 폴더에 들어가시면 Corona release.dll 파일이 있습니다. 이 확장자가 안 보이면 보기해서 파일 확장자명 있죠? 얘를 클릭하시면 보여요. 보이는 게 좋습니다. 오른 버튼 카피 아니면 컨트롤 C 누르십니다. 이 폴더를 탐색기를 새로 여셔가지고 3ds Max Autodesk 2020 이 루트 폴더예요. 그죠? 다른 폴더 들어가지 마시고 여기에 그대로 오른 버튼 붙여넣기. 예. 덮어쓰기 있죠? 예, 덮어쓰기 하셔야죠. 예, 그러면 덮어쓰기가 완료됐습니다. 다시 코로나 설치 파일로 가셔가지고 올라가신 다음에 이번 두 번 또 하셔야 될 게 있어요. 요 이미지 에디터 있죠? 요 폴더에 들어가셔가지고 코로나 image.exe 두 개를 컨트롤 키 누르고 선택하시고 오른 버튼 복사 하신 다음에 요 Program Files Corona Image Editor 폴더가 있습니다. 여기에 오른 버튼 붙여넣기. 당연히 두 개 파일 덮어쓰기.
예. 이게 관리자 권한이 필요합니다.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. 모든 항목의 작업 실행 계속 해서 폴더를 덮었습니다. 다시 코로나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crack patch 폴더로 가셔야 되겠죠? Patches 폴더로 오셔가지고 요 lighten token 요 파일 있죠? 예, 얘를 오른 버튼 누르셔가지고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하십니다. 뭐 반짝하고 끝이 났습니다. 이제 Max를 실행해서 제대로 설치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제대로 작동되는지도 확인해 보고요. 예, toolbar가 이렇게 떠돌아다니네요. 얘를 이렇게 예, 설치됐죠? 오른 버튼 딱, 예, 제가 뭘 인코딩하고 있었어요. 오른 버튼 dock left, 예, 이렇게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. 코로나 멀티 코로나 그 전용 라이브러리는 여기에 있어요. 이렇게 메뉴 바에 보시면 Corona Material Library 있죠? 예, 이렇게 예, 들어옵니다. 이렇게 여러 가지 car paint부터 시작해서 뭐 다 세팅이 돼 있어요. 그래서 뭐 예, 그죠? 예, 너무 이게 이 기능만 해도, 다른 기능도 좋지만 이 기능만 해도 이걸 공짜로 제공을 해줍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업용으로 하실 때는 꼭 정품을 구입하세요.